아까 전에 이거 다이아를 한 세트나 캤다고. 물론 행운이었지만 그 행운 곡괭이였지만.
그게 운이라고.
행운 곡괭이를 한 행운 십 장도 발라놨겠지.
아, 뭔 소리야.
아이.
행운 이야.
양트로님 목소리는 열다섯 살이 안 어울려서 열두 살이 어울리고 콧구멍 저 녀석은 진짜 되게 늙었어.
아니, 열세 살이라고요? 언제 열다섯 살이라 했냐?
아니 담배 핀 거야?
무슨, 언제 열다섯 살이라 했냐?
왜 이렇게 목소리가 늙어? 버스가 동갑이라네.
열세 살이라니까요?
아, 그냥 내가 우베이랑 동, 동갑이라 했잖아, 내가.
아.
내 나랑 동갑이라고?
어.
말 놓을게. 안녕 양트롤.
아, 이거 이거 테스트 이거 그 뭐였냐, 은선미 비디오 들어가가지고 이거 이거 확인해봤는데 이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이상하냐.
롤토체스 알? 롤토체스 주행에 담배 피는 열두 살.
아, 좋은데 난, 난 좋은데.
아무도 나 빨리 어디서 지어야 돼? 어디서 지어야 돼? 빨리 알려줘.
아니, 이거 이상하다고, 지금.
만들고 싶다고 몸 근질거린다고 긁어야 되겠다. 뭐래.
야, 내가, 야, 먼저 나가, 먼저 나가, 먼저 나가, 먼저 나가.
일루미나티.
아, 나가, 그냥!
누나가. 아, 개놀랬어. 아, 씨. 아, 개 같은.
아, 존나 놀랐어, 내가.
아, 누가 걸렸냐? 누가 걸렸냐?
어, 뭐야 저거? 뭐야 저거?
왜?
야, 우벨.
응?
어, 빨리 안 들어와?
아, 잠깐만. 난 짐에도 못해.
죽을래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개빡치네.
진정하시죠. <laughs> 진짜. 아니, 오케이.
아니,
아, 아, 왜 돌검으로 때려?
빨리 야생 안 해?
아, 할게, 할게, 할게. 나무를 캔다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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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잠깐만, 뭐야, 뭐야.
철검 살 뻔했네.
아, 어, 아, 살 뻔했어. 아니
랄랄라.
아싸.
진짜 스키피오 미쳤어. 아니 내가 내 삼 콤보 넣었어 치는데 그걸 친다.
아싸.
아니 진짜 스키피오 킬 하나 내놔.
킬 하나 되나.
야야야야야, 나 에메랄드 먹으러 갈 거였는데 너가 먹었으니까 내 에메랄드 좀 너가 배달해줘.
알았어, 내가 네 개 줄게.
우벨 우벨 잘 들어봐.
어?
뭐야, 어디가?
오, 야, 야, 야.
나는 그냥 허공에다가 그냥 좌클릭 엄청 뚜두두두두두 클릭하고 있었는데
<laughs> 어디가? 우벨 어디가?
어딨어?
붙어 연습하려고
어 아니 아니었어 분명.
아, 여기 있구나.
내가 내가 콤보 다 넣었어.
내
여기 있게.
떨어 떨어지고 있는 순간 네가 한 번 탁 누른 거야. 탁.
야, 불러온다, 불러온다, 불러온다.
뚜두두두 했는데
블루 새끼. 블루 새끼. 죽어.
예.
어, 씨, 떨어질 뻔했네.
예. 아, 오케이. <laughs>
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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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
아 죽으셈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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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스키피오 처음 만날 그래서 해적선 맵은 재밌는 게 너무 많아.
안녕하세요. 진짜.
오늘 즐거운 우벨달을 해볼까?
는
이제 마세요,
안녕.
버스가 갑이지.
뭐라고?
우벨달.
뭐, 뭐, 아, 말해봐.
아니, 아니야.
뭐 궁금해.
가라.
가라 스키피오.
네가 맨날 내 킬 따라하잖아.
아.
내가 킬하면 딱 개피 만들어 놓으면
가라 스키피오.
<laughs>
킬 다 뺏어가고.
너 피부.
우와, 우와, 어, 왜? 나 불 지금, 아니, 없다고 지금 그거 없어졌다고 몇 번을 말해.
어, 야, 이거 딸길 것 같아, 여기.
아, 나도 때렸는데.
어? 그래!
아, 때렸는데 안 죽어, 왜?
뭐야?
아이, 구멍 뭐야, 이거.
아, 우벨님, 그, 저 킬 하나 줄게요.
그러면 그 스키피오는 마그마그마 핵이고 그 파란 파란색 팀은 그 뭐지?
이런 게 있어? 오.
배, 뱃살 팅팅 핵이다.
와, 나, 야, 이거, 이거 샀음. 시간 제한 모드.
잠깐만, 야, 잠깐만, 미친.
샀음. 뭐야?
<laughs> 미친 개봐야, 이거.
어디에다 쓴 거야?
야, 블루 히트 본다, 블루 히트, 블루 히트 본다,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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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뱃살 팅팅 핵.
안 무섭다.
블루 왔어!
야! 죽임.
나이스.
아, 꺼져, 진짜.
아, 뭐야, 잠깐만, 이거 설마.
아.
아! 아, 안 돼!
뭐, 이거, 이거.
<clears throat>
야, 그거잖아.
블루 일 차 점투 뚫었는데 그
시간, 아,
아, 위에 올라가봐, 위에 올라가봐, 위에 올라가봐, 이거.
다음에 걸렸어. 아, 스티브다.
위에 올라가봐, 이거.
스티브 같은 자식. 스티브 같은 자식.
왜 안 되지? 이거 방, 함정인데, 이거?
이거 그냥 그거야, 그냥.
너무 쉽다.
원하는 장소에다가 엔드 상자 넣어놓을 수 있는.
캐리.
어떻게 하는 거야?
만 십이만 이천이백? 아, 내가
뭔가 여기 상점에서
어.
건데 스키피오가 너무
redstone 횃불 누르면은
어.
더러워.
황금 일곱 개 가지고 살 수 있어. 개뻘짓이니까 사지 마.
하나 사야지.
그러니까 진짜 사지 마. 아.
해봐야지.
사지 말라니까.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호기,
아.
부셔도 몰라, 나.
호기심이라는 게 있잖아. 아.
아니야, 원하는 장소에서 엔, 엔드 상자 넣을 수 있게 해주는 거야.
아, 근데 그거 애매한 데 많을 때 좀 좋을 것 같아. 핑 뭐냐.
근데 일회용임.
아, 뭐, 핑 왜 이래, 이거.
어, 곡괭이로 부수면 되나?
아니, 진짜 스키피오, 너 진짜. 아. 야, 너 은평구 어디야, 스키피오?
아, 핑 왜 이래. 야, 나 또 웅크리기 다니냐, 이거?
어?
야, 나 한번 봐봐. 야, 내 거 한번 봐봐.
은평구 어디냐?
야, 나 웅크리고 다니냐, 지금?
아니, 나는 그냥 너무 먹고 싶게 생긴 걸 먹었을 뿐인데.
스키피오, 진짜.
아니, 너무 맛있게 생겼더라.
아니, 스키피오. 아니, 진짜 이거 누가 봐도 내가 거의 다 킬해서 피 삼밖에 안 나왔어.
야, 야, 푸영아, 나 어떻게 다녔어? 어떻게 다녀, 나 지금?
근데 그걸 딱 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
뭐가?
나 어떻게 다니고 있냐고.
막판에 찐다고 말도 안 돼.
아니야, 조용히 해봐, 얘들아.
야, 나 이거 어떻게 다니고, 아, 나 이거 어떻게 다니고 있냐고, 지금.
이렇게 좀 잠깐 끌게.
아, 스테이크를
나 이상해, 뭔가.
너 지금 그냥 검으로
구우고 있는 걸 봤어.
진짜 말도 안 돼.
방어하면서 가고 있는데?
아예?
스테이크를 먹은 것 뿐이야.
아, 미치겠네, 진짜, 씨.
본인이 왠지 잘할 것 같아.
로비로 했다가 리조인해.
내 그린 남았다.
됐다, 됐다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안녕, 그리나?
어우, 핑 같은 게 진짜.
갑옷 업그레이드 안 했지? 갑옷 업그레이드.
안 돼! 떨어졌어!
무엇?
응, 우베리 우베를 했다.
<laughs> 우베, 우베를 했지.
스키피오 왜 말 안 하냐?
들어.
어, 통화방, 어, 말 안 해. 스키피오가 말을 했어요.
제발. 아, 다 부셨는데.
쌀쌀맞게 대해줬대.
쌀쌀맞게 되졌다고? 설마 쌀쌀맞게 되졌다고?
우리 무슨 팀이야?
레드. 진짜 그렇게 떠?
레드, 레드 팀원이 왜 세 명이야?
어? 나 두 명 뜨는데?
탭 눌러봐.
아니야, 나 이 키 눌러도 나 두 명 뜸.
지에이치 로우 백스.
누구야?
아까 우리가 그 유령 봤던 사람.
잠깐만, G 뭐라고?
지에이치 백스.
그거, 그거 아니야? 엔피씨?
아씨, 방어했네. 아.
그거 엔피씨 그거 가끔 나오던데 이름.
아니, 엔피씨는 따로 팀이 돼 있는 건 없는데. 아, 이거 버그인가 보다.
아, 레드로 돼 있어?
어, 아니, 버그가 아니라.
아까 그 유령인가?
그 관리자인가. 유령 스킨이야, 유령 스킨. 봤던.
맞아, 개무섭네 갑자기. 소름 돋네.
하필 무서워졌어, 이제.
아까 서버 터졌다더니
아, green! Green, green, green! 오, 깜짝 놀랐네, 진짜.
뭐야? 나 갑자기 야 갑자기 나
그린, 우리 와 있어. 아, 좀, 어.
괜찮, 그럴 수 있음. 이제부터 살아남으면 돼.
그린 죽어라. 코딱지같이 생긴 게.
코딱지가 생긴 거래. 야, 잠만, 너 이거
아!
설마
응. 그럴 수 있어.
이게 황금사과 여덟 개, 티엔티 여섯 개. 아, 다 들고 다녀야 되겠다. 여기서 발 삐끗하면 죽는 거고요. 발 삐끗하는 순간 그냥 뒤지는 거고요.
나 스킨이나 바꿔볼까?
어이, 어이, 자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감. 오케이.
뒤에!
개꿀.
잘가.
야, 이거 내가 이겨줄게. 한 팀 자르고요.
그린나무.
한 팀 잘랐고요. 됐다. 나머지 팀 자르러 가자. 야, 그린 한 명 남은 거야, 그러면?
응. 양털, 나무 목재, 끝.
오케이.
화염구나 티엔티면 끝내.
걔 매직 마이너 사야 되겠다. 갑자기 콩글리시.
발음 진짜. <laughs> 한국어인 줄 알았네.
매직 마이너.
아, 안 돼. 그린.
컷. 안 컷, 안 컷해도 돼.
너 때문에
왜냐, 난 지금 그린팀은 가고 있거든.
그린팀 살아있다.
야, 살아있어? 침대 빠개도 돼. 아예 불이 많네. 아이고, 오셨어요? 음, 난 갈게요. 아, 붙어보려고? 나 항상 빨랐는데 어쩌죠? 위에 있네요.
황금 사과를 빠르신.
어, 야, 죽겠, 죽겠다. 망했다.
안 돼!
아이씨, 근데 뻥했는데. 아, 처음엔 너무 방심했어. 아, 내가 리임해야지.